오늘은 마포구 성산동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총 26세대로 되어 있는데요. 교통이 정말 좋아요. 6호선 마포구청역이랑 경의중앙선을 바로 이용할 수 있어서 출퇴근 걱정 없습니다. 학군도 좋아요. 초중학교는 도보 5분, 고등학교도 10분 안에 있어서 자녀 있는 분들한테 딱이에요. 집 안에는 시스템 에어컨 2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주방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. 게다가 내진 설계까지 돼 있어서 안전까지 챙겼고요. 바로 앞에는 성산근린공원이랑 파크골프 연습장까지 있어서 생활 환경도 정말 좋아요. 대출도 잘 나오고 실입주금이 낮아서 투자든 실거주든 부담이 적습니다. 곧 금리 인하가 예상되니까 3%대 금리도 충분히 가능해요. 마포구에서 내 집 마련이나 안정적인 투자 생각하신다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문의로 확인해보세요.